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두 분이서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지금 대표님은 장사 안 하시고 뭐 하시는 건가요?
네, 커피 전문점 창업에 관하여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컨설팅이요. 이곳에서 커피 전문점을 운영하고 계신 게 아니었나요?
아닙니다. 저희는 커피 매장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커피 전문점 창업 컨설팅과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를 너무나 좋아한 두 남자가 있다. 이정훈 대표와 유재학 대표가 바로 그 주인공. 이들은 남양주에 위치한 커피 전문점을 운영함과 동시에 커피 전문점 매장 운영과 관련된 맞춤형 창업 컨설팅, 각종 기기와 유지보수, 커피 부자재, 커피 아카데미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그야말로 커피의 모든 것을 취급하고 있다.
지금도 다수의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과 개인 매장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커피 전문점이 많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타 업종에 비해 저렴한 창업 비용과 쉬운 운영 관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주변에서 커피 전문점은 시작하는 것도 쉽지만 또 그만큼 그만두는 것도 쉽다고 하더라고요.
커피 전문점은 다른 음식 업종에 비해 기호성이 뚜렷하고 하나의 문화를 함께 제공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업주의 뚜렷한 비전이나 마인드가 구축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시작하면 일찍 그만두게 되는 것 같습니다.
유명 프랜차이즈라고 해서 모든 매장에 고객이 많을 거라는 생각은 오산. 이들은 그 지역에 최적화된 메뉴와 매장 컨셉, 예상 창업 비용을 고려한 맞춤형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다.
예비 창업자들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매출 신장을 위해서 무조건 고급 인테리어, 고급 장비를 구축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어떤가요?
맞습니다. 무조건 고가의 장비와 부자재를 구입하고자 무리한 예산을 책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렇게 구비를 해두고서도 제대로 활용하지 않아서 관리비만 지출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컨설팅 진행 시에 적절한 커피 머신을 추천해드림은 물론 세계적인 트렌드에 발맞춘 원두와 부자재를 제시하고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커피를 제조해야 하는 소규모의 커피 전문점 업주를 위해 이들은 바리스타 과정을 개설, 예비 창업주들에게 자신들이 가진 기술들을 전수하고 있다.
저희 교육 과정은 바리스타 취업반과 전문가반, 창업반 등으로 나뉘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교육을 통해 최대한 취업, 창업하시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반과 창업반인 경우에는 직영 매장에서 매장 실습도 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 앞에 서는 것을 좋아했고 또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하루에 한 번꼴로 커피를 마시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진행한 교육 과정 중에 취업반과 전문가반 과정을 밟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력이 있는 바리스타라고 해도 커피 재료가 좋지 못하면 좋은 바리스타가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로스팅 공장에서 직접 로스팅한 원두를 다양하게 블렌딩하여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공급해드리고 있는 커피 원두는 에티오피아, 브라질 등 산지에서 직접 선별하고 수입한 생두로 로스터와 Q grader가 엄격한 품질 관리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업장에 맞는 맞춤 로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신 이 커피가 이곳에서 공급하는 원두로 만든 아메리카노인데요. 커피 본연의 쓴맛과 삼키고 나서 입안에 남는 향이 정말 좋습니다.
준비가 철저한 사람은 실패할 확률은 극히 낮은 법. 예비 창업자들 역시 자신이 하고자 하는 분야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완벽하게 습득한다면 성공의 문은 쉽게 열릴 수 있을 것이다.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직접 컨설팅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조언 한마디 하신다면요?
커피 전문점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에는 경영 마인드가 뚜렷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성공하고 싶다면 내 입맛에 맞는 커피가 고객 입맛에도 맞다 라는 저의 조언을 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들의 컨설팅을 바탕으로 전국에서 생겨난 커피 전문점만 해도 80개. 창업 이후에도 직접 커피 전문점을 찾아가 관리와 운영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고 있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커피 관련 지식들을 익혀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확실한 컨설팅을 해드릴 것이며 그들 모두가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커피 전문점 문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희 이 매장 운영에도 힘쓰겠습니다.
혹시 잘 안 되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 때문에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하고 계시진 않나요? 성공은 도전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들의 컨설팅을 통해 여러분의 꿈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